핵심 키워드를 통해 종로의 이모저모를 알아보는 종로 탐구생활 별별종로. 이번 별별종로의 키워드는 종로는 스마트 도시다입니다. 주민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종로. 종로는 지금 조금 더 나은 주민의 일상을 위해 스마트한 도시로 도약 중이라는데요. 스마트한 도시 종로, 지금부터 만나봅니다. 먼저 스마트 전자도서관 서비스입니다. 주민들이 마음껏 독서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기존의 전자도서관 서비스를 보다 더 확대해 운영합니다.
종로구에서는 지난 칠월부터 신간이라든가 베스트셀러, 스테디셀러 등 전자책 만 이백삼십 종을 추가로 구매를 했고요. 전자도서관 서비스 홈페이지도 개편을 했습니다. 종로구립도서관 회원이라면 누구든지 도서관 안에서도 쉽게 전자책을 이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청운문학도서관, 어린이 청소년 국학도서관, 청운효자동 북카페와 이화마을 작은 도서관에 오시면 아이씨티 기기인 터치스크린을 통해서도 전자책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짠! 바로 이 기계가 스마트 도서 정보 시스템입니다. 스마트 추천 서비스, 스마트 도서 검색, 서가 위치 정보까지 회원증을 찍으면 책을 추천해주고 책의 바코드를 찍으면 책의 정보까지 한눈에 알 수 있다네요. 종로 주민의 스마트한 독서 생활을 위한 전자도서관 확대 서비스, 많은 이용 부탁드려요. 다음은 배움에 대한 종로구민의 열정을 해소하기 위한 특별한 수업을 소개할게요.
네, 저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정보화 집합교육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온라인 교육의 필요성이 커졌는데요. 정보 취약계층인 어르신들 정보화 교육을 마냥 미룰 수만은 없어서 지금 현재 저희 종로구에서는 칠월부터 온라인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한글부터 스마트폰 활용까지 다양한 과정을 편성해서 스마트폰 활용 방법 등과 동영상 제작 과정 등을 편성해서 어르신들이 수업을 들으실 수 있도록 구성해 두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어르신들의 평균 수료율은 자그마치 칠십팔 퍼센트. 그야말로 대단한 열정이었는데요. 새로운 정보에 대한 구민들의 교육 수요에 발맞춰 스마트하게 준비된 온라인 정보화 교육. 관내 거주하는 오십오 세 이상의 구민과 주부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 지금 바로 접속해보세요. 다음은 아주 특별한 가로등을 소개해드릴게요. 청계천로의 노후한 가로등은 그만! 친환경 엘이디 가로등으로 교체를 준비 중에 있다는 소식입니다. 조명 밝기 조절, 컬러 경관 조명, 씨씨티비 기능은 물론 공공 와이파이 지원까지. 보다 더 스마트해진 가로등을 얼른 만나볼 수 있게 되길 바랄게요. 주민 생활의 편의를 위해 스마트한 도약을 진행 중인 종로구. 앞으로도 주민의 일상생활을 살피고 보다 더 나은 삶을 실현할 수 있는 행정구현에 힘쓰겠습니다. 오늘의 키워드, 종로는 스마트 도시다 였습니다.